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이 오심을 기념하는 주일인데 성령 세례를 충만히 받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려면 반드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받아야 능력을 받게 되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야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하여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말, 성령이 충만해져서 우리를 백 퍼센트 다스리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어느 교단에서는 성령 세례라고도 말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은 이미 예수님을 믿는 당시에 받았고 그 받은 바 성령을 우리 안에 충만하게 우리를 지배하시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라고도 말씀하지요. 이 성령은 소멸하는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시로 성령을 충만하게 채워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백 퍼센트 우리의 자아를 지배하고 성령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때에 성령께서 능력을 나타내시고 우리에게 권능을 베푸셔서 주님의 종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려면 어찌해야 하는지, 먼저 성령이 누구신지 알아야 합니다. 어제 성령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위격이시고, 또 성령은 보혜사로 우리의 곁에 오셔서 우리를 도우시며 진리의 영으로 우리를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인도하시며, 또한 성령은 능력을 우리에게 받게 하셔서 권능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성령은 또한 소멸하는 영이시며 성령은 인격자시라서 우리가 성령을 함부로 대해서 안 되고 성령께 반드시 순종을 드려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도록 주인으로 사시도록 항상 순종해야 한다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시고 말씀도 가르치시고 능력이 함께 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이제 우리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하늘로 오르셨습니다. 이제 하늘로 오르신 그 주님, 이 땅에 제자들만 덩그러니 남아있을까요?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다시 이 땅에 오셨는데 성령으로 오십니다. 성령으로 오셔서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하시고 능력을 나타내 주시며 살아, 육신으로 계실 때처럼 성령으로 똑같이 믿는 자들의 속에 들어가셔서 똑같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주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약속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많은 성령의 약속들이 있는데 사도행전 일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을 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베드로를 통해서도 말씀하셨고 주님을 통해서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성령 충만 받기를 간절하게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 오직 성령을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말씀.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네 번째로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다섯 번째로 죄를 자복하고 회개해서 성령이 들어오실 성전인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청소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여섯 번째로 성령이 충만한 주의 종들에게 성령을 받기 위한 안수를 받으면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아멘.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우리가 성령을 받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성령을 간절히 기다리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하면 됩니다. 그리고 성령 받기를 위해 기도하고 간절하게 사모하면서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이 내게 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시도록 말씀에 순종하고 감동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사도들에게 나타나셨던 그 능력을 나타나게 하셔서 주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주시고 날마다 감사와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 믿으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구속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셨으니 이제 우리에게 성령 세례를 베푸시어 권능을 입으라 하셨으니 주여 저희들 성령의 능력 권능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며 세상을 복음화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영광 돌리며 살 수 있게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인데 하나님 원근각지에서 모여오는 주의 종들이 말씀을 통해 예배를 통해 찬양을 통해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주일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우리 생명샘 교회와 우리 한국교회가 성령을 회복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교회가 부흥되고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사회와 아버지 선교의 역사가 강력하게 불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단에 세우시는 주의 종들에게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